네, 안녕하세요. 개미들의 잡다한 주식 이야기입니다. 삼성전자 주주분들 오랜만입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 시청 끝까지 하시고 난 다음 눌러주시는 거 깜빡하시더라고요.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지막에는 제가 지금 삼성전자 물려있는 불구경보다 재미있는 이야기도 같이 하겠습니다. 지금 주식시장 관심이 코로나 당시 동학개미 운동 전 2019년 정도로 돌아간 것 같습니다. 세계 증시 꼴찌가 우리 한국 시장이라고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우리 삼성전자의 고전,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고 생각을 해요. 미대선이나 금투세 불확실성도 있었고 전방위적으로 악재가 지금의 상황을 좀 불러왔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오늘도 장 마감 때 전일 이재명 대표가 금투세 폐지하겠다고 했는데 <laughs> 오늘 진성준 의원이 금투세 폐지안이 유해다. 상황 봐서 다시 재입법하겠다. 욕도 아까운 이 얘기를 좀 하더라고요. 여기서 화가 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 주십시오. 제가 시원하게 욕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엔비디아가 HBM4 이제 공급을 할 거잖아요, 삼성전자가. 그래서 포스트 공급사가 되기 위해서 행보를 본격적으로 시작을 좀 했습니다. 우리 과연 삼성전자가 HBM4를 엔비디아에 정말 크게 납품할 수 있을까? 모두 더 관심이 좀 집중되실 텐데 내년 하반기에요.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습니다. 주가가 아무리 선반영된다고 하더라도 올해 3월에서 한 4월 정도는 돼야 반영을 좀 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SK하이닉스가 엔비디아의 파트너십을 강조하면서 HBM4도 우리가 앞서 나갈 거야. 삼성전자 너네는 우리 밑이야. 굉장히 좀 굴욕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죠. 과연 시장을 양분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아직은 모르죠. 내년에 가봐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업계에서는 이제 삼성전자가 HBM3 시장에서 뒤처진 이유가 D램 성능을 꼽고 있잖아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그간 이제 HBM3 제품이 A1 4세대 D램을 통해 제작해왔는데 하이닉스는 AB 5세대 D램으로 HBM을 만들었다. 그래서 후공정이 아니라 여기서부터 뒤처진 거 아니냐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이제 AC 6세대죠. D램 공정을 통해서 2026년 예정인 HBM4E에서는 적용할 계획이지만 하이닉스가 참 AC를 2026년부터 적용할 예정인데 삼성은 이보다 빠른 HBM4부터 우리 ACD램 공정 활용할 거야. 그러면 우리가 SK하이닉스를 추월할 수 있어. 이렇게 업계에서 내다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경쟁력 부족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패키징이 아니라 D램에서 찾을 것으로 보이다 보니까 가장 중요한 이제 베이스 다이에서 경쟁력 강화를 할 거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경쟁력 강화를 어떻게 할 거냐? TSMC와 협업을 통해서 경쟁력 강화에 나설 걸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기술력 부족을 시인을 한 거죠. 그러면서도 좀 굴욕적이지만 TSMC하고 협업하면서 HBM4만큼은 뒤처지지 않겠다는 강한 의지, 우리 삼성전자의 강한 의지가 내비치는 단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가 이제 지금 현재는 SK 하이닉스와 동맹 관계잖아요. 거의 뭐 끈끈합니다. 근데 어느 한 공급사와 비중을 치우치지 않는 것을, 치우치는 것을 원하지 않을 것으로 시장을 내다보고 있다 보니 삼성전자에도 기회는 있다. 이제 1C D램, 1C D램을 통해서 HBM 제품을 만들어내면 시장을 양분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죠. 그리고 삼성전자가 이제 HBM4부터 이제 추월의 4를 걸 때 하이닉스도 당연히 최근 16단 제품까지 기술력 선도하면서 1위 자리 수성에 집중을 좀 할 것 같습니다. 거기에 대비해서 이제 삼성전자가 최근 들어서 이제 외인들 이 매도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지난달 28, 29 진짜 반짝 한 10만 주씩 이틀 사주더니 그다음부터 300만 주, 200만 주 던지더라고요. 이 이틀 아니었으면 말도 안 되는 최장기간 외국인이 매도를 지금 연속으로 하고 있습니다. 언제쯤 돌아올지, 저는 이때쯤 돌아올 거라고 설레발 한번 쳤었어요. 영상 한번 찍었었는데 정말 설레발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10년 만에 이런 위기를 좀 타파하기 위해서 R&D 단지를 준공한다고 합니다. 우리 삼성전자가 7세대 D램 500단 이상 낸드를 개발하려고 준비 중이고요. 이제는 뭐 초격차의 삼성이 아니라 기술력을 따라잡아야 되는 삼성이다 보니까 R&D 투자, 그래도 삼성이 보유하고 있는 현금은 많잖아요. 그 많은 돈으로 이제는 좀 풀어야 될 때가 되지 않았나 생각하고요. 최근 이제 AI 포럼을 개최를 했습니다. 그리고 AI 생태계 구축에 좀 책임을 다하겠다고 했는데, AI와 이제 반도체 기술이 이제 우리 삶을 개선할 뿐만 아니라 개발 시간과 비용을 줄이는 등등 이런 뻔한 얘기를 했지만, 제가 왜 이걸 강조드리냐면 AI는 2025년도 결코 꺾이지 않을 거라는 거죠. 한때는 뭐 반도체 결론이다, 이제 모건 쪽에서 반도체 내년에 안 좋을 거다 얘기하지만 뭐 SK 하이닉스 실적으로 이제 불식을 시켰잖아요. 내년에도 올해만큼은 아니지만 AI는 계속 달려갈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HBM 시장은 내년에도 뜨거울 걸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트상으로 제가 그 물린 거 설명을 좀 드릴 텐데, 제 영상 꾸준히 보신 분들은 제가 6만원에서 5만 8천원 사이에 일단 집중적으로 매집을 했고요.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6만원 살짝 위에서 일단 절반을 팔았습니다. 그리고 5만 8천원 구간에서 다시 절반 판 거 매수하겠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은 제 평단가 또 이하로 내려왔다 보니까 오늘 종가로 그때 6만 한 800원에서 절반 매도한 걸 오늘 종가로 다시 담았어요. 평단가를 살짝 낮췄습니다. 그래도 아직까지도 지금 손실 구간이라 골머리를 좀 싸매고 있어요. 여기까지 일단 빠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일단 다들 아시다시피 <laughs> 금투세는 이제 폐지 가닥이 확실하게 잡혔고, 오늘 지나면 미 대선의 불확실성도 해소되다 보니까 저는 다시 한번 요 6만원 위로, 지금 가장 두터운 저항대가 여기 6만 한 1,000원에서 6만 2,000원, 6만원대 아무튼 1,000원대 중반, 여기가 가장 두터운 구름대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여기를 좀 살짝 뚫어줘야 제가 원하는 가격, 여기 6만 5천원 가격이면 일단은 발을 빼려고 합니다. 저는 워렌 버핏도 지금 현금 비중이 크다고 하잖아요. 저도 현금 비중을 갈수록 좀 크게 맞추려고 하는데, 삼성전자를 일단은 장기적으로 보유를 한다면 나머지 이제 종목에서 비중을 좀 축소해야 되다 보니까 삼성전자가 워낙 무겁잖아요. 조금 중소형주 위주나 아니면 중형주 위주로 포트를 좀 새로 구성을 할까 생각 중입니다. 그 포트 구성하는 부분은 제가 지난 영상 보시면 제가 종목 소개도 중간중간 영상 끝에 많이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영상 보신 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면서 지난 영상도 <laughs> 같이 한번 봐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